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구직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들어봤을 국민취업지원제도에 대한 영상입니다. 수급 요건이 충족되면 구직촉진수당 최대 540만원, 취업활동비용 최대 200만원을 지원받으실 수 있어요. 지원 자격을 꼼꼼히 확인하시고 무료 지원 혜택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국민취업지원제도의 개념, 신청 대상자, 혜택, 신청 방법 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시작할게요. 먼저 국민취업지원제도는 구직촉진수당을 지원하여 저소득층의 소득을 지원 강화하고 맞춤형 취업지원 서비스를 제공하여 구직활동을 활성화하는 데 목적이 있는 제도입니다. 실업급여와 달리 고용보험에 가입한 적 없는 사람도 지원할 수 있습니다. 국민취업지원제도는 어떤 사람이 신청할 수 있을까요? 공통사항으로 첫 번째 취업하지 못한 상태로 별도의 소득활동을 하지 않는 미취업자여야 합니다. 다만 현재보다 더 나은 일자리로의 이직을 희망하는 불완전 취업자는 참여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근로능력이 있는 자로 본인의 정신, 육체적 질병 또는 부상, 환경적 요인에 의해 근로능력이 없는 경우는 신청이 불가능합니다. 세 번째로 취업하지 못한 상태이나 구직 의사가 분명히 있어야 합니다. 다음으로 연령은 취업지원 신청 시점을 기준으로 15세 이상 69세 이하이어야 합니다. 다섯 번째 소득은 가구 단위의 월평균 총소득이 기준 중위소득의 100분의 100 이하인 자, 즉 중위소득 이하여야 합니다. 다만 청년 등 고시에 정한 취업 취약계층은 소득이 상관없습니다. 다음은 보건복지부에서 고시한 2025년 가구당 중위소득 표입니다. 참조하세요. 위 공통사항에 해당하고 다음 요건의 충족 여부에 따라 1유형과 2유형으로 구분합니다. 1유형은 공통요건을 충족하고 다음에 구직촉진수당 수급요건을 충족하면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소득은 가구 단위 월평균 총소득이 기준 중위소득의 100분의 60% 이하, 청년은 100분의 120% 이하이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재산은 가구 단위 재산 합계액이 4억 원 이하, 청년은 5억 원 이하이어야 합니다. 여기서 청년층은 지원의 폭이 넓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청년이란 15세 이상 34세 이하로 병역 의무를 이행한 계층을 의미합니다. 셋째로 취업 경험이 신청일 이전 2년 이내의 범위에서 통산 100일 또는 800시간 미만이어야 합니다. 1번 유형은 저소득층을 위한 지원으로 혜택이 큽니다. 지원 혜택을 알아보면 기본수당으로 월 50만원을 지원받으며 추가 수당으로 부양가족 1인당 10만원, 월 최대 40만원을 지원받습니다. 지급기간은 수급 자격의 인정 통지를 받은 날부터 6개월이 되는 날까지 지급됩니다. 그래서 구직촉진수당으로 300만원에서 최대 540만원까지 지원을 받을 수 있답니다. 다음은 이 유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유형은 공통요건을 충족하였지만 1유형인 구직촉진수당 수급요건을 미충족하거나 본인이 이 유형 참여를 희망하는 경우에 해당합니다.
만 15세에서 69세 이하이며 소득은 가구 중위소득 100% 이하이어야 합니다. 만 15세에서 34세까지 청년층은 소득 요건은 없습니다. 이 유형은 취업활동 비용으로 취업활동계획 수립 참여수당, 훈련 참여지원 수당, 참여장려수당으로 구분하여 최대 200만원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국민취업지원제도의 지원 프로세스. 국민취업지원제도는 단순히 일자리 제공뿐만 아니라 구직자의 상황에 맞춘 맞춤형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직업훈련, 일경험, 취업알선, 복지 프로그램과 연계하여 개인별 역량에 맞춘 상담을 진행합니다. 본인의 경력과 역량에 맞는 맞춤 상담을 꼭 받아보세요. 다음으로 국민취업지원제도 신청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신청 방법은 온라인, 오프라인 모두 가능합니다. 신청인의 거주지 관할 고용센터에 방문하셔서 취업지원 신청하는 것이 원칙이지만 예외적으로 거주지 관할이 아닌 고용센터일지라도 취업 희망 지역의 고용센터 또는 교통이 편리한 인근 지역 고용센터에서도 신청 가능하십니다. 구비할 서류로는 취업지원 신청서와 필요시 가구 단위 증빙서류, 특정계층 증빙서류 등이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온라인 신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온라인 신청은 고용24 홈페이지에 접속 후 로그인하시고 취업지원 컨텐츠에서 국민취업지원제도를 클릭하면 이 화면이 나오는데 취업지원 신청 버튼을 클릭하여 취업지원 신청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2025년 국민취업지원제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국민취업지원제도는 많은 구직을 희망하는 분들께 보다 나은 미래를 준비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이 제도를 적극 활용하여 재정 지원과 취업 지원 서비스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